안녕하세요. 구름아래 재간동이 김정관입니다. 하이루. 제가 우선은 얼마 전이었죠. 며칠 전에 지금 큰 사고가 일어났는데 무안에서 항공기 사고가 일어났는데 거기에 마음으로나마 이렇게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좋은 데 가시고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지금 구름아래에 와 있습니다. 구름아래에 와 있고 오늘 게스트분이 또 숙식을 이제 하시거든요. 그래서 또 소개를 해드리고 해야지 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조금 긴장도 되고 또 제 숙소가 제 집이 깨끗한지 또 확인도 하고 그러고 나서 최종 확인하고 나서 이렇게 다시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바람이 조금 부는데 그렇게 바람이 조금 불지만, 바람이 좀 불지만 그렇게 크게 춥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크게 춥지는 않은 것 같고, 제가 지금 게스트를 이번 게스트가 5번째 게스트분이시거든요. 네, 너무 고마우신 분들이죠. 이렇게 어떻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찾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부분이고, 저는 또 거기에 발맞춰 더 열심히 해야지 되는 부분이고, 더 따뜻하게 더 또 새롭게 또 해야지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고 그렇다고 그렇게 또 어렵다라고도 말할 수 없는 이 에어비앤비의 게스트하우스 펜션 일이 지금은 저에게는 조금 어렵습니다. 어렵고 쉽다라고는 말씀을 제가 못 드리겠네요. 못 드리겠고, 하지만 게스트분들에 대해서의 댓글이라든지 그런 거를 댓글을 보면서 힘을 얻고 리뷰를 보면서 힘을 얻고 하는 게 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12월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이 구름아래를. 참 인테리어 공사 기간이 한 달 이상이 되었고요. 인테리어 하는데 한 달 이상이 되었고, 인테리어 할 때도 어떻게 했냐면 안에다가 뭘 꾸미느냐, 아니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느냐, 아니면 저 나름대로의 구상을 해서 좀 보여드리느냐, 이거 여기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결국에는 이제 뭐라도 조금 다르게 특색 있게 보여드려야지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부 공사를 했습니다. 내부 공사를 하고, 그리고 지인들이 오셔가지고 보셔서 그렇게 나쁘다는 얘기는 듣지를 않아가지고 저 나름대로는 뿌듯했었고, 그렇습니다. 만약에 제가 다시 한번 이 게스트하우스 이 구름아래를 또 하나의 구름아래를 만든다면은 이제는 뭔가 확실하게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어렴풋이 보이네요, 길이. 다른 호스트분들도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러실 것 같고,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테라스에 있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테라스에 있으면은 마음이 편해집니다. 마음이 편해지고 물론 다른 곳도 제가 몇 번을 가봤고 지내봤지만 제 구름 아래라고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정말 여기는 그런 거 있죠. 소설가분들 글 쓰실 때 글 쓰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한번 투숙을 한번 이렇게 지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언제든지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자리를 내어드릴 테니까, 저희 집에 자리를 내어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이 있으시면은 오셔가지고 글 구상도 하시고 초고라고 해야 됩니까? 초고 작성도 해보시고, 아니면 탈고라고 합니까? 탈고도 해보시고 하시면 참 좋을 듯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결코 후회하진 않는다라는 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비 작가님들 그리고 작가님들. 이건 홍보가 아니고요. 제가 느낀 그대로의 주관적일 수도 있지만 객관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한번 지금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제 앞에 펼쳐진, 조금 날씨가 흐리긴 흐린데, 아니 약간 먼지가 있는 것 같다 하지만은 완전 청명하진 않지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런 광경이 전 영상에도 보여졌겠지만 이런 광경이 펼쳐집니다. 이런 광경이 펼쳐지고, 저기에 보이는 게 영도대교 쪽입니다. 부산항 대교 쪽이고, 그리고 저 끝에 보이시는 게 용두산 공원이고요. 어때요? 제가 다음에는 이거를 야경을 맞춰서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경이 끝내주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아주 힐링 공간이죠. 나만의 힐링 공간, 그리고 게스트의 힐링 공간. 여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아무 생각도 안 납니다. 예, 템플스테이션 온 것처럼 아무 생각 안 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자, 그럼 여러분들, 예비 게스트님들, 그리고 게스트님들, 미래의 게스트님들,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올해 한 해가 이제 하루 딱 남았습니다. 하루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마무리 잘 하시고, 저도 마무리를 잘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그 해돋이를 보러 간 적이 이제 없어요. 그래가지고 없는데, 올해는 새벽에, 오늘 새벽에, 이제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해운대 장산에 올라가서 해를 맞이할 겁니다. 그때 다시 영상 촬영을 해서 여러님들한테 그 해맞이를 하는 모습을 제가 촬영해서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그 기운, 좋은 기운 받으셔가지고 내년에는 더욱더 좋은 기운들이 여러분들한테 많은 행복한 일들만 생길 수 있게끔 하기를 제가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를 하고, 물론 저 또한 좋은 일들이 있어야 되겠죠. 예, 다 같이 좋은 일들만 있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 기도하겠고, 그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해서 영상 촬영을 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촬영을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구름아래 재간둥이 김정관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See you again. 하이루.